계속해서 나누는 동안에 천국을 미래적인 측면과 현재적인 측면이 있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13장은 지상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천국에 대한 말씀이다. 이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천국을 하나의 장소 개념으로 이해하기에 앞서서 성경에서의 천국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사실을 이미 여러분에게 상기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제 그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이 본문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다스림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다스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의 역사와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 각 개인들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십니다. 분명합니다. 그것이 본문의 구체적인 교훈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일하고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지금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불러서 일으키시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시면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 운동을 지금도 이루어 가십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사람들이 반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고요? 근데 왜 세상은 이렇게 어둡습니까? 세상은 왜 이렇게 모순이 많고 부패가 많고 왜 세상은 이런 모양으로 흘러갑니까? 또 하나님의 공동체라고 하는 이 교회는 깨끗해야 되는데 왜 교회가 이렇게 부패가 심하고 비리가 심합니까? 왜 교회는 이런 내부적인 아픔을 경험합니까? 라고 질문도 합니다. 왜 이 나라는 하나님이 쓰신다고 했는데 최순실 같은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판을 치는가? 이런 질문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반문에 대한 대답이 이 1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쭉 살펴봤지만은 마태복음 13장에는 여러 가지의 비유들이 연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이 연속적인 비유들을 한번 살펴봅니다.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 우리는 네 가지 마음밭에 대한 비유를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관계 속으로 우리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에 대한 대답은, 결론과 핵심은 진리의 말씀을 내가 받을 때 내 마음의 밭이 어떤 상태로 말씀을 받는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네 가지 마음밭에 대한 비유의 핵심 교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비유가 뭐였습니까? 알곡과 가라지 비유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천국은 고통스럽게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줬습니다. 천국은 고통하면서 성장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파하면서 오늘도 성장합니다. 농부가 알곡을 뿌립니다. 그런데 농부가 알곡을 뿌렸지만은 그 밭에는 농부가 뿌리지 않았던 가라지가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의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가라지는 오늘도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밭, 이 교회는 아픔과 혼란과 어두움을 오늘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 사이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이 섞여서 고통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는 여전히 승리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것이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었습니다. 세 번째 비유를 보십시다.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였습니다. 여기에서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이 고통을 겪으면서 하나님 나라는 부풀어 오른다는 겁니다. 놀랍도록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계속 자라납니다. 유대인들은 가장 작은 것을 말할 때 겨자씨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작은 것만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작으면서도 위대하고 큰 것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겨자씨 하나가 자라서 엄청나게 큰 나무가 되어서 그 나무에 새가 깃듭니다. 그렇게 큰 무성한 나무로 자라갈 수 있다, 자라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엄청난 크기로 부푸는 누룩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자란다는 겁니다. 어디 가요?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확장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문제가 많은 단체가 어디라고 생각합니까? 문제투성이의 단체. 여러분, 그것이 다름 아닌 교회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문제투성이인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위대한 단체가 어디냐? 그것도 교회입니다. 이처럼 문제투성이인 교회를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고 내버려 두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비스럽기조차 합니다.
이 문제와 아픔을 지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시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그 속에서 구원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는 하나님만의 비밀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취급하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 13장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 비유는 계속됩니다. 네 번째 무엇입니까? 보물과 진주 비유를 살펴봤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은 보물을 발견하고 한 사람은 진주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자기 것으로 삼습니다. 모든 것을 내가 버리고라도 소유해야 될 만한 가치, 이 놀라운 보화, 이 놀라운 진주, 이것이 천국에 대한 가치입니다. 주님에 대한 가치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백성들, 백성들의 주인이시고 왕이신 예수님, 그분이 얼마나 소중한 분이십니까? 내 모든 것을 버리고라도, 내 눈을 찍고서라도, 내 한 팔을 찍어버리고라도 소유해야 될 이 영원한 가치, 이 영원한 생명, 이 영원한 하나님의 통치, 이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 이 예수님 그 비밀, 이것이 보화와 진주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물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가르치고자 하십니까? 이 그물 비유의 의미를 잠깐 살펴봅니다. 자, 이 13장의 비유 가운데 우리 속에 자라나고 있는 하나님의 통치, 이 천국에 대한 마지막 비유가 이 본문에 나타난 그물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천국이 어떻게 완성되는가를 보여줍니다. 이 모순과 악독이 없는 나라, 주님의 정의롭고 영광스러운 평화가 통치하는 그 나라, 우리가 사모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언제 완성될 것인가? 이것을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주님이 어떻게 설명합니까? 어부가 그물을 던져서 그 그물을 당깁니다. 당겼을 때 여러분, 많은 고기가 잡히겠지요? 그리고 이 어부가 이 그물을 가지고 해변가로 도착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그물 속에 잡혀있는 고기 가운데 못된 고기, 이것을 버려버리고 좋은 고기를 골라서 그릇에 담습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13장 49절에서 50절 사이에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자, 여러분들이 읽으십시오. 마태복음 13장 49절에서 50절 시작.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알곡과 가라지 비유, 그물 비유, 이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다. 이 두 가지가 차이점이 있고 같은 점이 있습니다. 이 알곡과 가라지 비유와 아주 흡사하죠. 그물 비유가. 여러분, 이것은 단계적입니다. 중요한 사실을 주님께서 반복해서 설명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새로운 것을 거기다 첨부시켜 놓습니다. 여러분, 이 그물 비유는 알곡과 가라지 비유와 무엇이 같습니까? 또는 무엇이 다릅니까? 다른 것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다. 자, 농부가 가라지를 뿌렸습니까? 아니죠. 알곡만 밭에다 뿌렸습니다. 농부는 가라지를 기대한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농부가 모르는 사이에 이 밭에 어느덧 가라지가 섞여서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밭에 알곡만 자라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 교회 안에 알곡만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농부는 알곡만 의도하고 씨를 뿌렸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 밭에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설교자가 설교할 때, 제가 설교할 때 알곡을 의도하고 지금 설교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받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무릎 꿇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말씀을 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알곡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설교를 합니다. 아마 주님께서도 똑같은 의도로 그렇게 설교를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라는 현실에는 가라지가 함께 자랍니다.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바라볼 때 현실적인 안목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적인 안목입니다. 우리 주위에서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여러분 보셨습니까? 교회에 뭐하러 가냐 다 그렇지. 별 수가 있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 저 사람이 교회 다닌대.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지? 우리보다 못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 교회 안 나가. 저런 사람들 때문에 안 나가 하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또 TV에 여러 가지 교회에 잘못된 일들이 뉴스거리로 나오게 되면 세상 사람들의 입에 조롱거리가 됩니다. 저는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이상적인 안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생각할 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 감사하지. 그러나 그것은 이상적인 안목이기는 하지만은 현실적인 안목도 아니고 성경적인 안목도 아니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알곡을 기대하지만은, 설교자도 알곡을 기대하지만 현실은 그 밭에 가라지가 함께 있기 때문에 그 가라지 때문에 교회가 아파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여러 가지 비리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밭에 알곡만 남겨놓으면 좋은데 왜 가라지가 함께 자라도록 하나님은 허용하셨을까요? 본문에서는 그 가라지를 뿌린 자가 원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원수 마귀의 역사 때문에 가라지가 지금도 섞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귀의 목표는 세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왜냐하면 이 세상은 이미 마귀의 수중에 있습니다. 성경은 마귀를 가리켜서 그는 세상의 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마귀는 세상의 목표가 아니라 마귀의 목표는 언제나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언제나 마귀는 교회를 노립니다. 사단의 목표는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혼란을 경험하고 소요를 경험하고 잡음과 아픔을 오늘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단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를 비판하기 전에 아, 사단이 저렇게 역사하는구나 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때문에 어떤 목적과 뜻이 있어서 그렇게 허용하셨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바라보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는지도 모릅니다. 많은 경우에 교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는 마귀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사실은 그 마귀의 수하인 가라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가 심어놓은 가라지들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그죠? 출애굽을 해서 광야길을 거닐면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때 백성들 사이에 문제가 일어납니다. 근데 구약 성경에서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민수기 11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에 섞여 사는 무리가 원망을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섞여서 나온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닙니다. 이방인들입니다. 그들이 불평을 시작하고 원망을 시작합니다. 짜증을 부립니다. 여러분, 그것이 가라지입니다.
근데 더 불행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삶을 그대로 배웠다는 겁니다. 그들이 불평하고 그들이 원망을 하니까 똑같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불행한 사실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따라서 갈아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세상 풍조에 휩쓸려서 세상이 불평하니까 세상이 원망하니까 같이 원망하면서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모습이 우리가 구약성경에서 보듯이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과 저가 교회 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 순전한 농부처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막 씨를 뿌려가지고 알곡만 딱 거둘 부푼 가슴을 안고 교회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교회 생활 시작한 지 1년, 2년, 3년 지나다 보면은 더 이상 순전한 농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진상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에 가라지들이 많구나. 그러고 나서는 환멸을 느끼고 실망하게 됩니다. 낙심도 합니다. 그래, 여러분, 여기서부터 예수님은 두 번째 비유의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알곡과 가라지 비유로 끝내지 않습니까? 이어서 그물 비유를 왜 말씀을 하십니까? 여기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농부가 알곡을 얻기 위해서 씨를 뿌릴 때는 가라지를 기대한 것이 아니죠. 그러나 가라지가 섞여 있습니다. 근데 어부를 보십시오. 어부는 그물을 휙 던질 때, 야, 내가 던지는 그물 속에 아주 좋은 고기만 잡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죠? 비싼 민어만 잡히겠구나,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민어도 있겠지만은 그 속에는 못 먹는 고기도 있고 해파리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던집니다. 던져서 잡아 올리죠. 그러나 바닷가에 도착하는 그 순간에 이 못된 것들은 다 처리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혜로운 어부처럼 교회에 대한 현실적인 안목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그물 속에, 우리의 교회 안에 가라지도 있고, 다시 말하면 가짜 신자도 있고, 가짜 집사도 있고, 가짜 권사도 있고, 가짜 장로도 있고, 심지어 가짜 목사도 있습니다. 그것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탁하건대 이런 가짜들 때문에 진짜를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시선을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현명한 안목을 가지고 똑바로 바라봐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심판의 주인과 그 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을 이 글을 읽을 때마다 마음속에 충동이 일어납니다. 저도 충동이 엄청나게 일어났어요. 옛날의 얘기입니다. 그 충동이 뭐냐? 아무리 봐도 가라지 같아. 딱 뽑아서 우리 교회에서 나가라. 이러고 싶은 충동이죠. 가라지 다 뽑아버리고 싶은 충동. 알곡만 이렇게 데리고 목회하고 싶은 충동. 바닷가에 도착하기 전에 이 못된 고기 그 배에서부터 얼른 가려가지고 좋은 고기만 딱 분류시키고 싶은 충동. 근데 본문의 교훈은 뭐예요? 절대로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런 거예요. 왜? 우리들의 판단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만이 가장 정확하게 무엇이 알곡이고 무엇이 가라지고 무엇이 좋은 고기고 무엇이 못된 고기인지 정확하게 판단해 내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잘 모릅니다. 내가 가라지라고 생각하는 그자가 알곡일 수 있어요. 병든 알곡, 어린 알곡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가라지로 생각해서 내가 뽑다가 그 알곡이 다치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주님은 알곡이 다칠까 염려해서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가 가라지를 허용해야 됩니까? 내버려 두십시오. 그 위대한 날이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옵니다. 거룩하신 주님께서 완전하시고 놀라운 판단으로 가라지를 가려낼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가 그렇습니다. 그 분류 작업을 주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살펴볼 것은 알곡과 가라지 비유와 그물 비유의 공통점을 봅니다. 같은 점이 이제 등장합니다. 주님의 심판이죠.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지금은 섞여 있지만은 그때에는 확연하게 구별될 것입니다. 주님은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십니다. 지금은 섞여 있어서 잘 모릅니다. 그때는 구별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심판의 때에 가서야 순간적으로 그렇게 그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의인과 악인이 그 이전 상태에서 이미 결정된 것을 우리 주님께서 집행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곡은 언제나 알곡이었습니다. 가라지는 언제나 가라지였습니다.
마지막 그때에 가서 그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알고 이것은 가라지 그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결정된 것을 주님께서 집행하시는 것뿐입니다. 그때는 영원히 끝입니다. 주님께서 집행하시는 그날 제2의 기회란 없습니다. 죽은 다음에 또 한 번의 기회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죽으면 다시는 기회가 없다고 가르칩니다. 내가 이 순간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만은, 다른 말로 알곡이 되고 좋은 고기가 되지만은 지금 주님을 놓치면은 영원한 멸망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심판은 구체적인 형벌입니다. 본문에 보면은 풀무불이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이를 갈며 슬피 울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심판을 받아서 버림받았다는 상태가 어떤 것입니까? 어떤 현상입니까? 어떤 사람은 얘기합니다. 에이, 그 불이라는 것은 상징적인 것이지 뭐. 그렇다면 여러분, 그것이 상징이라면 주님께서 진짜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 고통은 후회를 동반합니다. 성경에 나오죠. 음부에 떨어진 부자, 그 부자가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보면서 아브라함이야, 부탁이 있습니다. 저 나사로를 보내서 내 형제를 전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나같이 이 고통스러운 곳에 내 형제들이 오지 않게 주십시오. 울면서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이 부자의 호소가 회개입니까? 이것은 회개가 아니라 죄책이에요. 자기로 인해서 그들이 여기로 올 것에 대한 죄책감, 이것 때문에 울면서 울면서 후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옛날에 수요예배 때 이 말씀을 전하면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가라지가 알곡이 될 수 있는가? 가라지가 분명히 있다고 그랬죠? 교회 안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있습니다. 바글바글해요. 가라지가 있는데 이 가라지가 알곡이 될 수 있습니까? 다른 말로 못된 고기가 좋은 고기가 될 수 있습니까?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될 수 없습니다. 가라지는 알곡이 될 수 없습니다. 못된 고기가 좋은 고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될 수 있습니다. 누구 놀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시죠. 될 수 없다고 하더니 뭔 될 수 있다고 또 얘기하는. 저는 우리 교회 가라지가 없고 못된 고기가 없다라고 확신합니다. 혹시라도 제가 모르는 사이 혹시 가라지가 있고 못된 고기가 있다면 혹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친애하는 가라지, 못된 고기 여러분, 알고기 될 수 있는 길, 좋은 고기가 될 수 있는 길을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 어디 가서도 이런 말씀 못 듣으니까 잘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깨달으면 여러분 오늘 수지 말씀. 왜 될 수 없다고 하면서 될 수 있다고 하는가? 여러분, 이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인간적인 방법이나 인간적인 노력이나 인간적인 수양을 가지고는 절대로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를 이해하기를 점차적으로 많이 다니다 보면은, 말씀을 많이 듣다 보면은 그냥 좋아지겠지, 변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불가능합니다. 그들은 도덕과 복음의 차이를 모릅니다. 도덕적으로 좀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알곡은 될 수 없습니다. 좋은 고기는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의로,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것이 성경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여러분과 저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자, 가라지가 알고기, 못된 고기가 좋은 고기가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이 방법밖에는 전혀 없습니다. 어떠한 길도 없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길입니다. 다시 알곡으로 태어나면, 다시 좋은 고기로 태어나면 가라지는 알곡으로, 못된 고기는 좋은 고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잘 들으십시오. 본인이 가라지라고 생각하고 못된 고기라고 생각하는 사람 잘 들으세요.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자가 앞에 나갔어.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영원한 멸망을 받아야 될 죄인이었습니다. 그것을 내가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나의 죄와 나의 절망과 나의 모든 죽음을 다 담당하신 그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기에 그 보혈로 나는 깨끗함을 얻습니다. 그것을 믿습니다. 주님, 이제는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옵소서. 나의 주인이 되십시오. 내 영혼에서 터져나오는 고백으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외칠 때 성령의 역사로 순간적으로 그 사람에게는 알곡, 가라지가 알곡이 못된 고기가 좋은 고기로 확 바뀌어버립니다. 그 속에는 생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거듭남이요 born again이라고 하죠. 그 순간에 알곡이 되고 그 순간에 좋은 고기가 됩니다. 이것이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추수 때 탐스러운 알곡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는 농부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농부의 기쁨은, 그 어부의 기쁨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내 자녀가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생명을 얻어서 탐스러운 생명으로 주 앞에 서는 것, 이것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기쁨. 여러분, 이 아버지에게 이 기쁨을 드리시겠습니까? 시인 타고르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 주인이 내 인생의 문을 두드리는 그날, 내 삶을 끝내게 하기 위해서 내 문을 두드리는 그날, 나는 내 주인 앞에 생명이 가득한 그릇을 갖다 놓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 생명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이 풍성한 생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실 준비가 되어 있으신지요? 그날이 곧 다가옵니다. 속히 볼 그날을 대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